안녕하세요. 성인문해학습자를 위한 수학 방정식과 이항 파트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방정식의 사칙연산, 똑같은 수를 더해도 빼도 곱해도 나눠도 성립한다. 이걸 배웠어요. 복습 먼저 하겠습니다. 1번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기. 문장을 식이 아니라 문장을 등식이면 등호가 있는 식으로 나타낸다는 뜻이거든요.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낼 때에는 어떻게 하냐면 문장을 적절히 끊어서 좌변과 우변에 해당하는 식을 구한 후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다. 등호가 뭐뭐는 같다. 이게 등호예요. 좌변은 어디일까요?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면 좌변, 오른쪽에 있으면 우변 이렇게 말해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문장이 나왔고 좌변에 들어갈 식과 우변에 들어갈 계산식을 쓴 다음 등호로 연결하면 이게 바로 등식입니다. 방정식에서는 등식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등식과 미지수, x값이나 y값이 들어가야 하는 것이 바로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1번 다음 문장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또는 식을 써 넣으시오. A의 5배는 하고 이야기가 한번 끊기죠. A의 3배에 8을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A의 5배는 앞에 나와 있는 이 세트는 A의 5배는 하고 식을 써줄 수 있어요. A 곱하기 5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두 번째, 이것과 같다. 뒤에 나와 있는 이 세트는 식을 어떻게 써줄 수 있을까요? A의 3배에 그러면 A 곱하기 8에 3에 그쵸? 8을 더한 것과 같다. 8을 더한 것과 같대요. 자, 그래서 식을 그대로 써볼게요. A의 3배는 8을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중학교에 들어와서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A 곱하기 5가 좌변이겠네요. 좌변. 등호를 기준으로. 그렇다면 A 곱하기 3 더하기 8은 네, 우변입니다. 그쵸? 자, 여기서 A 곱하기 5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네, 5A 생략해서 는 누구와 같다? 네, A 곱하기 3에다가 8을 더한 것과 같으니까 A 곱하기 3은 3A에다가 8을 더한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5A는 3A 더하기 8 이렇게 등식을 써주면 돼요. 자, 2번 문제도 볼게요. 한 개에 250원. 그런데 귤을 X개 샀어요. 자, 한 개일 때는 250원이죠. 네. 그런데 두 개이면 곱하기 2를 하면 되니까 얼마인가요? 500원이죠. 세 개이면 250 곱하기 3을 하겠죠. 자, 결국 X개면 한 개일 땐 1 곱하고 두 개일 땐 250원에다가 2를 곱하고 세 개일 땐 3을 곱하고 네 개일 땐 4를 곱합니다. X개면 X개를 곱하면 되겠죠. 다시 볼게요. 한 개에 250원 하는 귤 X개를 사고 3,000원을 내었을 때의 거스름돈은 500원이다. 자, 귤값을 냈어요. X개 샀죠. 그럼 일단 어떻게 나오나요? 250원에다가 곱하기 X만큼 샀죠. 그런데 내가 얼마를 냈냐면 3,000원을 냈어요. 그러면 요 산 가격을 3,000원에서 빼야겠죠. 그러면 거스름돈이 남겠죠. 요렇게. 자, 이때 거스름돈은 얼마다? 500원이다. 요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간략하게 곱셈을 생략해서 식을 쓸게요. 3,000 빼기 250 곱하기 x는 200, 아이고, 괄호를 치면 안 되죠. 250x를 빼면 나 250원짜리 몇 개 샀어요. 3,000원에서 빼면 얼마가 남냐면 500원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풀면 됩니다. 식을 보고 이제 미지수를 넣어서 x를 넣어서 문장을 보고 식을 만드는 과정은 이렇게 하면 돼요. 연습이 좀 필요하시겠죠? 저희가 일상에서 쓰고 있는 것과 많이 밀접하지만 그래도 연습을 조금 더 해볼게요.
2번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X를 2배한 것에 5를 더하면 16과 같다. 자, 무엇이 16과 같다? 앞에 나와 있는 식이 16과 같다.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16과 같다. X의 2배를 했대요. 먼저. 자, 2 곱하기 x. X 곱하기 2는 뭐죠? 네, 2x죠. 이것에 뭐를 더해요? 5를 더하면 누구와 같다? 16과 같다. 그래서 식은 2x 더하기 5는 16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 문제. 어떤 수 x에 8을 더한 값은 x의 2배와 같다. 다시 어떤 수 x에 8을 더한 값은 누구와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좌변, 왼쪽 식 먼저 써볼게요. 어떤 수 x에 8을 더했어요. X 더하기 8을 한 것은 누구와 같다? X의 2배와 같다. X 곱하기 2는 어떻게 쓰죠? 숫자 먼저 나옵니다. 네, 2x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어요. 숫자 먼저, 문자 다음. 자, 그럼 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X 더하기 8은 2x 이렇게 쓰면 되겠죠? <clears throat> 3번 문제. 아버지의 나이 45세에서 내 나이 X세를 빼면 31세이다. 자, 요 식은 조금 수월하시죠? 45세에서 X를 빼면 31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식을 완성하였습니다. 4번 700원짜리 아이스크림 A개의 값은 얼마다? 3,500원이다. 자, 700원을 A개 샀는데 3,500원이 나왔어요. 자, 700원 곱하기 A를 하면 누가 나온다? 3,500원이 나온다. 700 곱하기 A는 어떻게 쓰죠? 줄여서 700A는 3,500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자, 등식, 식을 만드는 방법을 했고요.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등식은 어떤 성질로 이루어져 있나 이거 볼게요. 자, A와 B가 같으면 같은 숫자겠죠. 3이면 3일 때, 자, 각각의 숫자를 더하기 C를 했어요. 3 더하기 1을 하면 3 더하기 1. 당연히 식이 같지요. 네, 이 의미입니다. 반대로 C 값을 뺐어요. 양쪽에 같은 수를 빼면 3 빼기 1은 3 빼기 1은 네, 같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곱했습니다. 3 곱하기 1은 뭐와 또 같다? 같은 수를 곱했을 때 같다. 당연한 거죠. 자, 이번엔 나누었어요. 네, A 3에다가 1을 나누었습니다. 또는 3이라고 해볼까요? C 값을. C는 3이라고 한다면, 자, A도 3, B도 3이었어요. 자, 그런데 뭘 했냐? 각각의 똑같은 수로 나누었습니다. 자, 약분하면 3, 1은 3, 3, 1은 3, 3, 1은 3, 3, 1은 3, 1은 1과 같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성질이 있어요. <clears throat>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거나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등식은 항상 성립한다. 네, 요거를 설명해 주는 거였어요. 연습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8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 또는 말을 써 넣으세요. X 빼기 3은 2 이렇게 나왔죠. 자, 양변에 x만 남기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3을 없애야 되는데 이미 x에다가 빼기 3이 들어갔으니 반대인 뭘 해야지 없어지죠? 네, 더하기 3을 해야지 양쪽에 똑같이 해줍니다. 그러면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은 2 더하기 3이니까 5가 되겠네요. 자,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면 등식은 성립한다. 2번 문제 x 더하기 4는 7. 이번에 x에는 더하기 4가 들어갔어요. X만 남기는 것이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x를 남기려면 4가 없어져야 하죠. 자, 더하기 4니까 반대로 뭘 해주면 되죠? 네, 빼기 4, 빼기 4 해주면 되겠네요. 자, 사라집니다. 그래서 누구만 남냐면 x만 남고요. 7 빼기 4는 얼마죠? 네, 3. 그래서 양변의 같은 수를 어떻게 하면? 네, 빼면. 아이고, 빼면 등식은 성립한다. 같은 수를 더하고 같은 수를 뺐지요. 네. 다음 3번 보겠습니다. 문제는 2분의 x는 6 이렇게 나왔어요. 자, 같은 수가 2로 x의 2분의 x라는 건 결국 뭐냐면 x 나누기 2를 했다는 거죠. 이걸 다시 쓰면 2분의 x 이렇게 변하죠, 식이. 자, x 나누기 2를 했으니까 이번에 뭐 하면 되나요? 나누기니까. 네, 곱하기 하면 됩니다. 양쪽에 똑같은 분모를 곱해주죠. 약분이 되고 x는 얼마인가요? 6, 2, 12 이렇게 쓰면 돼요. 양변의 같은 수를 곱하면 등식은 성립한다. 이렇게 쓰겠죠. 4번 문제 3x는 12. 자, 3x는 12예요. 그러면 3이랑 x가 곱해져서 만난 식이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뭐 해야 되나요? 곱하기의 반대는 네, 나누기입니다. 양쪽을 똑같이 나눠요. 그래서 같은 수로 나누면 좌변은 x만 남고요. 우변은 3, 1은 3, 3, 4, 12, 3으로 약분했더니 4가 남아요. 양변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뭐하면? 네, 나누면 등식은 성립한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칙연산의 기본 풀이였어요. 자, 이번에는 복합적으로 있는 걸 한번 볼까요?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고 가, 나의 등식의 성질을 각각 말하세요. 2분의 1x 더하기 3은 5. 자, 2분의 1x, x를 기준으로 보시면 제일 멀리 있는 애부터 없애면 됩니다. 더하기 3이 있었죠. 그래서 1차 나는 뭘 할 거냐면 얘를 없앨 거예요. 그러면 얘를 없애기 위해 뭐 해야 되죠? 네, 빼기 3을 해야겠죠. 근데 한쪽에만 하면 안 되고 양쪽 다 똑같이. 그래서 5 빼기 3 이렇게 씁니다. 자, 좌변 먼저 계산해요. 3 빼기 3은 사라지죠. 누구만 내려옵니까? 2분의 1x. 자, 우변 볼게요. 5 빼기 3 하면 2 이렇게 내려오죠. 2분의 1 곱하기 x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X 나누기 2는 2분의 1 곱하기 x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2분의 x도 쓸 수 있습니다. 분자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보시면 2가 나누어져 있는 거죠. 네, 나누기 2가 들어간 거죠. 그러면 이때는 뭐 해야 되죠? 양쪽 변에 네, 곱하기 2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2는 2, 2는 2 약분하면 x만 내려오고요. 좌변은, 우변은 위에 있는 2가 그대로 내려오고 똑같이 양변에 2를 곱했죠. 그래서 답은 2 곱하기 2, 2, 2는 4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래서 x값은 4입니다. 자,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볼게요. X 빼기 3은 5 이렇게 나오죠. 자, 이 경우에는 x에 빼기 3이 들어갔어요. 좌변에 x가 있고 빼기 3이 들어갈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X만 남겨야겠죠. 자, 그럼 식을 써볼게요. X에 빼기가 있으니 나는 뭐 해주면 되냐면 더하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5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빼면 x, 5 더하기 3은 8, x값은 8이 나왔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x 더하기 4는 8이래요. 그런데 x에 더하기 4가 붙어있기 때문에 나는 반대로 뭐 할 거냐면 빼기 4를 할 거죠. 그런데 좌변, 우변 똑같이 빼기 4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좌변은 x, 우변은 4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리고 다음. 자, 이제부터는 1차 방정식의 2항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2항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항이 이사를 갑니다. 식이 이사를 다녀요. 네. 그래서 이사 간다, 이동한다 할 때, 자, 기준은 어디냐면 아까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은 좌변이죠. 오른쪽은 뭐였죠? 우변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방정식의 규칙이 있습니다. 등호를 기준으로 좌변에는 누구 값이 오냐면 x가 붙어있는 친구들이 이사를 와요. 우변은 누가 오냐면 숫자만 옵니다. 자, 이 숫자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상수항이라고 해요. 네, 상수항이라고 불러요. 자, 좌변에는 x가 있는 친구들이 이사를 다니고 우변에는 숫자만 있는 친구들이 모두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사를 갔기 때문에 큰 변화가 일어나요. 식 앞에 무엇이 바뀌냐면 부호가 반대 부호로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우변에 더하기 x 더하기 2가 있었어요. X가 플러스 부호였는데 2항을 하면서 이사를 오면서 x 부호가 뭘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x로 바뀝니다. 그리고 다시 좌변에 더하기 2가 있었어요. 자, 더하기 2는 숫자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사를 보내야 해요. 이항을 하면 부호가 마이너스 2로 바뀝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2는 좌변으로 갔을 경우에 플러스 2로 바뀌고요. 자, 이 항의 가장 큰 이유는 첫째, x는 x끼리 좌변으로 이사를 보내고 숫자는 숫자끼리 우변으로 보낸다. 둘째, 이사를 갈 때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 예, 이 두 가지가 이 항에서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네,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1번. 다음 중 밑줄 친 항을 바르게 이항한 것에는 동그라미표, 그렇지 않은 것은 X표 하시오. 자, 식을 먼저 볼게요. 3x 더하기 4는 마이너스 2. 자, 왼쪽에는 뭐만 논다 그랬냐면 x에 붙어있는 친구들만 이사를 하고요. 오른쪽에는 누가 있어야 되냐면 숫자들만 이사를 옵니다. 자, 그러면 왼쪽 좌변을 봤더니 플러스 4가 있어요. 자, 플러스 4는 어떤 숫자냐면 x가 없는 그냥 숫자, 상수항이죠. 그래서 이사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자, 플러스 4이기 때문에 이사 가면은 부호는 뭘로 바뀌죠? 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4로 바뀌어요. 결국 3x는 마이너스 4가 이항하면 더하기 4로, 아니 플러스 4로 바뀌겠죠. 네, 아니 마이너스 4로 바뀌겠죠. 죄송해요. 마이너스 4가 이항을 하면 네, 마이너스 4로 바뀝니다. 이항한 거는 부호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1번은 네, 맞네요. 2번 마이너스 3x는 2x 빼기 10 이렇게 됐죠. 자, 누가 이사를 와야 될까요? 네, 오른쪽에 있는 x가 넘어와야 합니다. 그러면 3x, 마이너스 3x는 그대로 있고 좌변에 있었으니까 좌변으로 2x가 넘어오면 부호는 플러스였으니까 네, 마이너스로 바뀌죠. 우변은 그대로 마이너스 10. 자, 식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어떤가요? 네, 잘못됐죠. 그래서 얘는 이항이 잘못됐다. 3번 2x 빼기 3은 x, 마이너스 x 더하기 2. 이번에는 양쪽 다 x가 있고 양쪽 다 상수항이 있네요. 자, 우리는 왼쪽으로 x를 몰아주고 오른쪽으로 숫자만 모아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사를 와야겠죠. 자, 2x가 있고요. x값 넘어옵니다. 마이너스 x니까 뭘로 바뀌나요? 플러스 x로 바뀌고요. 자, 플러스 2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3 넘어옵니다. 그럼 뭐죠? 네, 플러스 플러스 3이 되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3이 났으니까.
자, 그렇다면 답을 비교해 볼까요? 2x 더하기 x는 2 빼기 3. 2x 더하기 x는 2 더하기 3이네요. 네, 그래서 3번도 틀렸습니다. 4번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은 마이너스 4x 더하기 2. 이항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좌변으로는 x값이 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오고 우변으로는 숫자만 있는 친구를 이사 보낼게요. 자, 먼저 마이너스 3x 쓰고, 자, 누가 와야 되나요? 네, 마이너스 4x가 넘어옵니다. 뭘로 바뀌냐면 플러스 4x. 자, 2가 있고요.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네요. 식을 비교해 볼게요. 마이너스 3x 더하기 4x는 2 빼기 1. 비교하니까 어떤가요? 네, 똑같네요. 그래서 맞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등식에서 밑줄 친 항을 이항하시오. 1번 3x는 4 더하기 x. 자, 더하기 x를 이항하래요. 왼쪽으로 보내라는 거죠. 식 어떻게 쓸까요? 3x 빼기 x는 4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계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3x에서 x를 뺐어요. 몇 x가 남을까요? 네, 2x는 4 이렇게 나오죠. 자, 2x는 4입니다. 2에서 x를 곱했는데 나는 x만 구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네, 곱하기였으니까 반대로 나누기, 분수로 들어가도 됩니다. 자, 약분하면 2, 1은 1, 2, 1은 1, 2, 1은 1, 2, 2는 4, x는 2만 남네요. 자, 이번에는 7을 밑줄 그어서 이항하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x는 1, 더하기 7이었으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7. 자, 계산까지 해보겠습니다. 1 빼기 7은 얼마죠? 네, 마이너스 6입니다. X 앞에는 부호조차도 양쪽에 제거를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니까 다시 뭘 곱하면 되나요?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양쪽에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x만 남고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3번 문제는 3x, x, 5. 자, 5와 x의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그러면 먼저 x를 이항합니다. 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x는 5가 이항하면 부호가 바뀐 마이너스 5. 네, 이렇게. 자, 그럼 빼볼까요? 얼마인가요? 3x 빼기 x는 네, 2x는 마이너스 5. X는 양쪽을 2로 나눠줍니다. 그대로 쓰시면 돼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자, 3번 문제까지 풀었고요. 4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2x 빼기 9는 5x 더하기 4, x는 왼쪽으로 2x 마이너스 5x로 바뀌죠. 4 쓰고 더하기 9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네, 3x가 나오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13. 분수로 쓸 수 있어요. 그냥 마이너스 3으로 양쪽을 똑같이 나눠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약분돼서 왼쪽은 x, 오른쪽은 네, 마이너스 3분의 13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항 문제까지 일단 풀었습니다. 생각보다 연습을 하면 할수록 조금 더 잡히시긴 하시나요? 네, 잡히긴 할 거예요. 왜냐면 아직은 긴 이항이나 복잡한 이항은 아니었거든요. 자, 마지막 부분에 x값 구하는 것까지는 저희가 조금 연습을 지금부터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계산을 했어요. 자, 오늘 사칙연산 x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면 등식은 성립한다. 이것과 2항 등호를 기준으로 x는 좌변으로, 그 다음 상수항, 즉 숫자는 우변으로 옮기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꼼꼼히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